김도영 선수는 제2의 이종범이라는 수식어가 설명하듯이 공수주 3박자를 갖춘 급 유망주죠. 아직은 지금 합류를 못했어요. 1군 캠프에.
네.
지금 2군 캠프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선발 투수 4, 5 선발 후보들에 대한 이런 이야기를 해봤는데 또 한 포지션이 또 굉장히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바로 외야수 쪽에서 이 좌익수 경쟁이 어떻게 될지 굉장히 좀 관심이 큰 상황인데 좀 이 좀 전체적인 상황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좌익수 주전 경쟁이 굉장히 지금 치열하거든요.
네.
일단 김종국 감독이 주전이 확정된 선수는 김선빈, 나성범, 소크라테스 그 정도밖에 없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해서 모든 포지션에 지금 치열한 경쟁이 펼쳐지고 있는데 일단 좌익수 외야에서는 좌익수 경쟁이 좀 가장 뜨거운 것 같아요.
네.
아무래도 중견수는 소크라테스 선수, 그리고 우익수는 나성범 선수가 맡을 거기 때문에 좌익수 남은 한 자리가 남았는데 김석환 선수, 고종욱 선수, 나지완 선수, 이우성 선수 이렇게 좀 각기 다른 유형의 선수들이 지금 주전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이 중에서 좀 확실하게 주전이 나오는 게 좀 기아로서는 최상의 시나리오거든요.
네.
그렇다면은 기아 외야가 작년보다 좀 더 많이 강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김석환 선수를 아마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 김석환 선수와 함께 또 이제 신인으로 입단을 한 이 김도영 선수까지 특히나 이 기아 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고 기대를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 두 선수에 대한 전망을 좀 이정인 기자에게 들어본다면요.
네. 네. 김석환 선수, 김도영 선수는 기아의 핵심 유망주죠.
네.
네. 김석환 선수는 일단 보기 드문 좌타 거포 유망주고, 네. 기아의 좀 거포 자원들이 부족하잖아요.
그럼 이제 최형우 선수를 떠올리면 될까요?
그렇죠. 네.
네.
아무래도 체격도 굉장히 좋고 힘 하나는 타고났다 이런 평가를 받는 선수고요. 김도영 선수는 제2의 이종범이라는 수식어가 설명하듯이 공수주 3박자를 갖춘 급 유망주죠. 네.
입단 전부터 진짜 엄청나게 많은 스포트라이트를 받았고, 기아에 이제 입단을 하게 됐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이 두 선수가 1군 캠프에서 출발하지 못했다고요?
그쵸. 예. 두 선수 다 원래 1군 스프링 캠프 명단에 들었는데요. 좀 예상치 못한 변수 때문에 합류가 늦었습니다.
네.
그래서 김석환 선수는 일단 2군 캠프에서 훈련을 하다가 저는 22일 날 1군 캠프에 합류를 했고요.
네.
그리고 26일 한화와 평가전에서도 좀 멀티히트를 때려내면서 좋은 컨디션을 보여줬는데, 김석환 선수를 제가 만나봤는데 올 시즌에는 좀 스윙을 좀 간결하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해요.
네. 네.
워낙 힘이 좋으니까 흔히 말해서 좀 걸리면 간다 이런 표현이 있잖아요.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정타만 되면 충분히 장타를 만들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좀 간결하게 치려는 노력, 그래서 좀 준비 동작부터 좀 힘을 빼려는 이런 연습을 많이 하고 있다고 합니다.
충분히. 네.
네, 김도영 선수는 아직은 지금 합류를 못했어요. 1군 캠프에.
네.
지금 2군 캠프에서 훈련을 하고 있는데 2군 캠프에서 좀 웨이트 트레이닝 이런 기초 체력 훈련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컨디션을 끌어올린 다음에 2군 경기에도 출장을 하고 있다고 해요.
네.
아무래도 김종국 감독이 그때 2군 경기를 직접 보러 갔거든요. 그래서 김도영 선수의 몸 상태도 체크를 했다고 하는데 컨디션은 좋아 보였다고 하더라고요.
네.
걱정과 달리 준비를 잘 한 것 같다고 했고요. 그래서 1군 시즌에서 아마 조만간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두 선수 다 좀 시범 경기에서 눈도장을 찍으면 좀 올 시즌 생각보다 더 많은 기회를 받을 수도 있지 않을까. 정말 작정하고 김종국 감독 키울 수도 있거든요.
네. 특히나 이제 지난 시즌 성적보다 만약에 좀 더 당연히 물론 가을 야구 이상을 바라봐야겠지만 특히나 지금 시점이 어떻게 보면 좀 젊은 선수들을 많이 키워내고 더 미래를 바라볼 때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그쵸. 네. 기아에 또 젊은 선수들이 많잖아요. 일단 또 그 중에 또 기대되는 선수가 황대인 선수.
네.
네, 작년에 팀 내 홈런 1위를 기록을 했죠.
네.
네, 그러면서 좀 가능성을 보여줬는데 황대인 선수도 정말 오랫동안 유망주로 거론된 선수인데 작년에 조금 비로소 이제 빛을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올 시즌에는 붙박이 1루수로 이제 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올 시즌 좀 잠재력을 활짝 꽃피워주느냐가 좀 관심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떻게 보면 기아 타선을 지금 대략적으로 구상을 해보자면 톱타자 라인에는 새롭게 외국인 타자가 가세를 하면서 좀 더 단단하게 스타트를 끊어주고 중심 타선에는 이제 나성범 선수라는 대어를 영입을 했기 때문에 좀 더 확실하게 중심축을 잡아줄 수 있을 것 같으니 이제 그 나머지 역할에서 이 젊은 선수들이 얼만큼 성장을 해주느냐에 따라서 기아 타선이 정말로 무시무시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듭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유일하게 다루지 않은 포지션이 한 군데가 있는데 바로 포수입니다. 이 포수 부분에 대해서는 기아 팬분들도 우리 팀 누가 주전 포수지? 약간 이런 고민을 좀 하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쵸. 네, 아무래도 각 팀마다 다 주전 포수가 있잖아요.
네.
근데 기아는 확고한 주전 포수가 없는 팀이거든요. 저는 마운드도 중요하고 타선도 중요하지만 정말 좋은 포수를 가진 팀이 좋은 성적을 올릴 수 있다고 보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올 시즌 기아 안방이 굉장히 주목이 되는데요. 일단 김민식 선수, 한승택 선수 이 두 선수가 작년 시즌에는 번갈아가면서 마스크를 썼거든요.
네.
두 선수의 출장 경기 수가 비슷했고, 근데 문제는 성적도 비슷했어요.
<laughs> 그러니까 딱 어느 한 선수가 확실하게 주전을 찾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죠.
예. 네네. 그쵸. 이 주전과 백업의 경계가 불분명한 팀이었는데 두 선수 다 뭐 수비가 그렇게 뭐 나쁘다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기록을 봐도.
네.
근데 타격 성적이 너무 하위권이라서 너무 아쉬웠거든요. 그래서 올 시즌 전에 트레이드설도 있었잖아요.
네.
네. 수도권 모 구단과 이렇게 트레이드를 하려고 한다.
한창 그것 때문에 굉장히 시끄러웠어요.
네. 구체적인 선수 이름까지 언급이 될 정도로 핫한 뉴스였는데 이런 얘기가 나온 것 자체가 사실 김민식 선수, 한승택 선수에게 좀 자존심 상한 일이잖아요.
네.
그래서 좀 두 선수가 올 시즌 앞두고 절치부심했을 것 같아요.
네.
준비를 잘 하고 있더라고요. 한승택 선수를 제가 만나봤는데 올 시즌에는 정말 나에 대한 평가를 뛰어넘고 싶다. 더 성장할 수 있는 선수라는 걸 보여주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특히나 한승택 선수도 입단 때부터 굉장히 대형 포수 제목이다 이런 평가를 많이 받았었단 말이죠.
네, 김민식 선수는 사실 트레이드로 와서 2017년에 기아의 우승을 이끌었고, 그때는 확고한 주전 포수를 이제 주전 포수가 생겼다.
그렇죠.
기아 팬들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후로 조금 성적이 아쉬웠죠. 그리고 한승택 선수 역시 기대했던 것보다는 좀 성장세가 더디다.
네.
좀 타격 성적이 많이 아쉬워서 아쉽다 이런 얘기를 좀 많이 들었는데 올 시즌에는 정말 확고한 주전 포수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두 선수 중 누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또 그리고 다크호스는 신범수 선수 같아요.
아, 네.
신범수 선수도 워낙 유망주로 유명했던 선수인데 이 선수가 이제 군복무를 마치고 돌아왔거든요.
네.
또 이 선수가 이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을지 또 기대가 되고요.
네.
네.
이렇게 해서 기아 타이거즈의 포수 3명 중에서 어느 포수라도 조금 더 확실하게 좀 두각을 나타내는 모습을 보인다면 이 강팀의 조건 중에 하나인 이 포수 자리 하나를 확실하게 좀 채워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번 시즌 새롭게 가세할 기아 타이거즈 선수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지난 SSG 랜더스 편과 마찬가지로 이종인 기자의 한번 이번 시즌 기아 타이거즈 순위 예측을 한번 들어보면 어떨까 해요.
네.
이번 시즌은 과연 기아 타이거즈 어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네. 또 피를 묻혀야 되는 건가요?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이 부분을 제일 기대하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네. 네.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잘 알지도 못하지만 좀 감히 예상을 해보면 전 4위 정도 예상을 해봅니다.
오, 네.
네, 일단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판단이 되고요.
네.
일단 양현종 선수 그리고 나성범 선수를 영입을 하면서 확실한 투타 기둥을 세웠잖아요.
네.
그리고 또 젊은 선수들, 성장이 기대되는 젊은 선수들도 있고, 아무래도 외국인 선수들의 좀 활약 여부에 따라서 좀 성적이 달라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외국인 선수들까지 어느 정도 제 몫을 해준다면 저는 충분히 가을 야구에 갈 만한 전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네.
네.
그러니까 지난 시즌 대비해서 너무나도 많은 핵심 전력이 바뀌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과감한 순위 예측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네요.
네, 물음표도 사실 많아요. 네. 어느 팀이나 물음표가 있지만 기아도 물음표가 많기는 한데 감독님도 이번에 바뀌었고 분위기 자체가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이제 좀 개혁 드라이브를 걸고 있잖아요, 기아가.
네. 네.
그래서 올 시즌에는 좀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네.
기아차의 모토에 All New 기아 있는데 진짜로 모든 게 다 바뀐 기아 타이거즈의 이번 시즌입니다.
<laughs> 그렇죠. 네. 네.
과연 어떤 결말이 될지 저희가 굉장히 궁금하고요. 진짜 만약에라도 4위를 된다면 이 영상이 엄청나게 역주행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조심스러운 예상까지도 저희가 해봅니다.
성지순례인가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이렇게 기아 타이거즈 스프링 캠프 두 번째 이야기까지 함께 나눠봤습니다. 지난 첫 번째 시간과 함께 더불어서 정말로 기아 타이거즈 많은 이야기들, 그리고 현장에서만 만나서 들어볼 수 있는 여러 인터뷰 이야기까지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렸는데요. 이렇게 참 스프링 캠프 현장에서만 들을 수 있는 이야기, 과연 다음 구단 또 어디가 될까 궁금한데 굉장히 많은 곳을 좀 다녀오시지 않으셨나요?
<laughs> 네네.
네.
뭐 바쁘게 다니긴 했습니다. 그래서 뭐 최대한 뭐 좀 좋은 얘기 좀 팬들이 잘 궁금해하실 만한 그런 얘기를 좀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취재를 열심히 했고요. 앞으로도 좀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는 그러면 다음 주에 또 다른 알찬 영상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언박싱스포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저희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꼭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언박싱 스포츠였습니다. 감사합니다.